안녕하세요. 우리 훌륭한 자덕 여러분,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우리 자덕들이 왜 훌륭한가, 왜 우리 자덕들이 자긍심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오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산화탄소 배출로 인한 환경오염에 매우 민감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내연기관차가 국내 총 배출량이 약 5천만 톤으로 인해서 기후변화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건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말투가 이러냐고요? 뿌듯하잖아. 자덕으로서 오늘은 어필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목소리도 좀 깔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왔습니다. 하지 말라고요. 알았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내연기관차가 굉장히 많이 없어지고 전기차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뭐니 뭐니 해도 탄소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사람들이 걷거나 아니면 저희처럼 자전거로 이동수단을 쓰고 있는 저희 자덕이 굉장히 큰 이바지를 하고 있는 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통수단별 탄소 배출량을 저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보와 자전거는 0칼로리. 우리 자덕 고속열차 같은 경우에는 1km에 50g, 버스는 1km에 58g, 지하철은 1km에 60g, 오토바이는 1km에 145g, 자동차 가솔린은 1km에 208g의 탄소를 배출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이동수단들이 탄소를 배출하고 있는지를 여기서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탄소를 줄이면서 운동까지 할 수 있는 일석이조 꽁 깔먹고 도랑치고 가지고 잡고 쓰리고의 피방에 한 방에 골드! 하지 말라고요. 죄송합니다. 자연을 즐기면서 건강도 지킬 수 있는 일석이조의 자전거가 굉장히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전거를 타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탄소 중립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지 아주 빠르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km당 200g 정도의 탄소를 배출한다고 생각을 하면 일단 한 달에 내가 500km 자전거를 탔다면 탄소가 10만 g, 즉 100kg의 절감 효과를 누릴 수가 있으며 1년에 얘가 약 1만 km를 타는 자동이다. 그렇다면 탄소가 200만 g, 2000kg, 2톤의 탄소 중립에 여러분들이 기여를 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1년에 약 1만 km를 타는 5만 명의 자덕분이 계시다면 2톤 곱하기 5만이겠죠. 즉 10만 톤! 맞나? 10만 톤의 탄소 중립에 큰 이바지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전거를 타면서 자출하시는 분들, 차량으로 이동하는 거리를 탄소 배출하지 않고 건강까지 지키면서 꽁무 깔먹고 도랑치고 가지고 쓰리고 피박에 한방에 골드인 환경과 건강에 어깨 힘을 줄 수 있는 리스펙 드립니다. 어디 유튜브 분 말투 따라한 것 같기도. 네. 자전거를 타시는 많은 분들은 탄소 중립에 우리가 큰 기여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나는 자긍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탄소 중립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계신 여러분에게 스타벅스 쿠폰을 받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9월 7일부터 9월 30일 서울시보건환경연구원에서 주최하는 푸른 하늘을 위한 친환경 생활습관 공유하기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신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스타벅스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100분에게 빨리 신청하셔야 스타벅스 쿠폰을 get하실 수 있겠죠. 푸른하늘지킴이 캠페인 이벤트를 제가 직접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환경보건연구원은 시민의 보건환경을 위해서 식품의약품 간염분 대기 수질에 대한 시험 연구를 하는 기관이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 자, 대한민국 정부 주도에 제정된 최초의 유엔 기념일인 푸른 하늘을 위한 국제 맑은 공기의 날, 매년 9월 7일 맞이해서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대기오염에 대한 인식 제고 및 대기질 개선에 대한 캠페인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캠페인 이벤트 참여 방법을 저랑 같이 보실게요. 푸른 하늘을 지키기 위한 개인의 친환경 생활 습관 촬영, 사진 영상이죠. 무슨 말입니까? 저희가 자전거를 타는 것 자체가 푸른 하늘을 지키고 탄소 배출 절감에 굉장히 큰 이바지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SNS에 자전거를 타는 사진이나 아니면 영상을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SNS에 업로드를 하면 게시물 링크를 구글 폼을 통해서 응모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자전거를 탔던 모습을 제 SNS에 업로드를 하고 필수 해시태그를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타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이벤트를 응모하실 수 있다는 얘기겠죠. 제 인스타를 보시면 제가 멋있게 나온 릴스를 하나 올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탄소 배출 절감은 자덕이지, 자덕만세. 그리고 푸른 하늘 지키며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 태그를 걸었습니다. 링크를 복사를 해서 이름, 성별, 제 SNS에 올렸던 링크 복사까지 동의합니다 체크를 하시고 제출을 하시게 되면 푸른 하늘 지킴이 캠페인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스타벅스 쿠폰 100분에게 드리니까 여러분들 빨리 SNS를 하고 싶다면 지금 신청을 하세요. 자, 탄소 배출 절감에 오늘도 열일하고 계신 수많은 자동 여러분들, 드리는 캠페인에 참여하시고 스타벅스 쿠폰까지 득템하시는 거 어떠실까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우리는 탄소 배출 절감에 항상 큰 기여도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항상 헬멧과 기타 안전장비 꼭 하시고 사고 없이 오늘도 안전 라이딩 하시길 드론라이더 기원드리면서 오늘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배출 절감에는 자덕이지.